남원의료원에 어렵사리 구축된 공공형 산모 보건의료센터가 예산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자치단체마저 예산 지원에 소극적이어서 운영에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이종완 기자입니다.
남원의료원에서 넷째에 이어 다섯째까지 낳은 양미순 씨. 원정 출산의 부담을 던 데다 스물네 시간 진료가 가능해 마음이 놓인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분만하니까 소아과 과장님이 봐주시고 그다음에 산부인과 진료 과장님도 봐주시고 하니까 어, 안심이 되고.
지난 이천십오 년 정부로부터 삼십억 원을 지원받아 남원의료원에 공공형 산모 보건의료센터가 구축된 뒤 농촌 지역 분만 산부인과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만 분만 실적이 백 건을 넘었습니다. 하지만 운영 삼 년 만에 정부 예산이 끊기면서 일부 산모 프로그램이 중단됐고 산모 전용 병동은 일반 병동으로 전환될 처지에 놓였습니다. 그렇다고 자치단체로부터 예산을 지원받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전라북도가 뒤늦게 시비 부담을 조건으로 예산을 지원하겠다고 했는데 남원시가 사전 협의가 없었다는 이유로 예산 지원에 난색을 보인 겁니다.
이런 상의가 전혀 없이 공문만 왔다 이거죠. 그러면 남원시는 갑자기 이제 예산을 해야 하는데.
남원의료원은 별다른 대안이 없는 만큼 남원시를 설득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예산 매치가 되지 않으면 어, 공보의에 대한 의존도를 높여야 될 것이고 의사에 대한 인건비에 대한 부분 수급이 어렵기 때문에 현재는 중단의 기류가 있다.
어렵사리 구축한 농촌 지역 분만 인프라가 자치단체의 책임 떠넘기기에 자칫 운영 중단 위기에 놓였습니다. KBS 뉴스 이종환입니다.